러닝하는 분들 친구 있으면은 요거, 요거가 일본에서 살 기념품으로 딱 좋아요. 이게 에너지 젤인데 성분도 괜찮고 맛도 있고 잘 뜯기기도 하고 괜찮죠? 요런 거 불빛 나는 거 야간에. 에어로 스위프트 좀 부담스러우면은 요것도 괜찮네요. 사실 이런 거는 사서 가면은 나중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그냥 네오비스타가 세일을 진짜 많이 해요. 이게 지금 가격이 네오비스타랑 네오젠이랑 가격이 똑같네요. 쇼핑하기가 참 좋아서 계속 가려던 길을 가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하나씩 들리게 됩니다. 이게 조금 그래도 너무 무겁다는 얘기가 있죠. 오, 드디어 선물 샀습니다. 어, 이거 진짜 가볍고 예쁘다. 오, 이게 가볍네. 여기 타이쇼도리, 타이쇼도리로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제 알펜 후쿠오카에서 살려 했는데 온러닝 뭔가 아쉽게 없어가지고 못 샀거든요. 그래서 스텝 러닝 일, 일로도 가도 되고 사실 절로 가도 되긴 돼요. 나오네. 하, 뒷문에서도 이렇게 반겨주죠. 아식스. 자, N번째 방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사람이 많네요. 어, 여자 거 여기 있네요. 와우. 오, 이거 괜찮은데? 세이스카이. 이거 괜찮네. 오, 작긴 하다 이거. 바람막이도 괜찮고. 아, 아노락이네. 일단 여기는 이제 스파이크류. 스파이크도 있고, 이제 러닝화 있고. 어? 이거 뭔가요? 아, 엘리트 포. 이게, 아, 엘리트 포. 음, 베이퍼플라이도 있고, 요거런 알파플라이도 있네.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건, 아, 저기 게 좀 싸네. 저 색깔이 좀 싼 색깔도 있네요. 아, 이게 근데 왜 이렇게 비싸지? 이게 그래도 싸게 파네요. 여기서는 그래도 사이즈가 얼마 없겠죠? 미즈노 애들도 아, 에스씨 슈퍼콤 페이서 투 그리고 미즈노. 이제 이게 네오비스타 원이죠. 네오비스타 투. 아, 네오비스타 원 진짜 싸다. 뉴욕 색깔인가? 레벨 포도 진짜 싸다. 레벨 포가 이 가격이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레벨 포는. 아, 레벨 포 괜찮네. 아, 요거는 이제 재팬 라디우스 에잇. 아하하. 호카는 많이 있습니다. 호카는 디비 나이트로가 진짜 싸서 사람들 많이 신나 보다. 이게 진짜 싸네. 음, 매그맥스는 없네요. 매그맥스. 아, 요거 괜찮네. 가격, 가격도 그렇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한국에서는 진짜 못 봤는데. 와, 페가수스 프리미엄. 이게 조금 그래도 너무 무겁다는 얘기가 있죠. 색깔도 예쁘네. 어. 그리고 줌플라이 에버에스엘 색깔 좀 있다. 어, 올인 이것도 예쁘네. 이렇게 보니까 또 신발이 좋아 보이기도 하네. 그게 검은색이 좀 너무 몰랑한 건가? 초도 물량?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의류가 있죠? 의류 색깔도 있나요? 이런 색깔 처음 보는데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고, 어, 요거 색깔 괜찮네. 스크립트가 있네요. 나이키. 나이키 선글라스가 가성비가 좋죠. 존도 그렇고. 여기 또 이렇게 다 있네요. 마루텐. 요게 참, 요게 좋습니다. 요거. 딱 요거. 마루텐은 요거가 이제 카페인이 안 든 거. 요게 이제 카페인이 든 거. 요런 건 이제 여기서 사놓으면 좀 낫죠. 그리고 이거, 하, 이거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게 진짜 괜찮아요. 이거. 와, 이거 세 개. 아, 이거 괜찮은데? 러닝 하는 분들 친구 있으면은 요거가 괜찮았거든요. 요거, 요거가 일본에서 살 기념품으로 딱 좋아요. 이게 에너지 젤인데 성분도 괜찮고 맛도 있고 잘 뜯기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여성 의류들도 이렇게 할인하고. 오, 이거 싸다. 싸다 싸. 아, 메타스피드 타이츠 이거 괜찮네. 한국에서 잘 못 본 것 같은데. 음. 음. 여기는 미들 타이츠 엠엠에스. 음. 괜찮죠? 요런 거. 불빛 나는 거. 야간에. 어, 야간에 불빛 나는 이런 것도 있고. 요런 거 괜찮죠? 저는 이제. 그리고 요런 것도 다 있네요. 벨트, compress 벨트. 오, 호카 arm sleeve도 있네. 키 타이츠도 있습니다. 요거 싸네. 요것도 괜찮네. 주머니도 있고. 에어로 스위프트 좀 부담스러우면은 요것도 괜찮네요. 요거 하나 사갈까? 나이키. 이거 하나 사갈까? 모어 파이브 좀 궁금하긴 한데 이거는 사이즈가 없네요. 아, 아쉽다. 또 괜찮죠? 사실 이런 거는 사서 가면은 나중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그냥. 왜냐면 아식스가 어쨌든 물량이 별로 없어서. 음. 음. 이런 것도 그렇고. 코 인게브릭센 요 버전이 있네요. 색깔이 다르죠? 줌플라이 식스. 아, 디비에이트. 디비에이트 살까? 아, 제일 고민되는 순간인데. 포에마란도 싸다. 이건 약간 무거운 느낌이 바로 나네. 네오젠, 네오젠이나 살까요? 그러니까 네오비스타가 세일을 진짜 많이 해요. 이게 지금 가격이 네오비스타랑 네오젠이랑 가격이 똑같네요. 마지막까지 고민했는데 일단은, 일단은 내일까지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일단은 가서 밥 좀 먹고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텐진 좀 걸어가서 구경 좀 할까. 하여튼 여기 숙소 잡으면은 다 가까워서, 그리고 또 걸어가기가 나쁘지 않게 돼 있는 것 같아서 다 좋습니다. 울산 왕재문 맞죠?
네, 맞습니다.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것 같은데 돈 많이 벌었나 봐요.
여기만. 아니, 아니요.
<laughs>
후쿠오카도 제일 쌀 때 오고 가성비 여행을 챙기는 편입니다.
아, 네. 같이 오게 돼서 좋고요.
네, 저도요.
오늘 쇼핑 뭐 하나요 이제?
그냥 제가 좋아하는 옷들 구경, 구경.
아, 옷들. 텐진에 가면 뭐가 좋죠? 솔라리아?
파르코?
파르코가 제일 낫나요?
제주도 백수 왕재문 전 수시엔. <laughs>
자, 파르코에 빔즈가 있, 있고. 아, 그래. 요거 나이키도 엄청 크다고 하더라고. 여기가 새로 생겼대. 어. 여기가 온러닝을 또 팔죠. 가볼까요? 음, 이건 뭐지? 클라우드 호라이즌. 이거는 몬스터 원이네. 여기서 클라우드 몬스터 원 와이프 선물을 사야겠습니다. 음. 관심이 있는 건데 이런 것도 좀 싸게 파네요. 싸다. 음. 파란색 이런 것도 괜찮겠네. 음. 그래, 일본 야구 선수들 이런 걸 꼭 하더라. 저는 약간 잘 모르겠습니다. 음, 어쨌든 여기 스피드캣도 있고, 막 와이프 사이즈가 있어서 클라우드 몬스터를 사갈까 하고, 클라우드 몬스터 원이 있어서 사실은 조금 좋은 점이 이제 클라우드 몬스터 원이 조금 더 발바닥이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선물을 사가려고 합니다. 오, 드디어 선물 샀습니다. 이렇게 짧은 여행이지만 여행을 이렇게 보내준 저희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laughs> 선물을 일단 후딱 샀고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클라우드 몬스터 원이 있어서. 무라사키 여기 파르코 육, 육 층에 있는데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선물을 사니까 한결 마음이 좀 놓이고요. <laughs> 조금 더 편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어제도 편하게 놀, 놀긴 했지만서도 어쨌든 여기 괜찮네. 파르코, 솔라리아 다 좋습니다. 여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냥 지금 오신 것
음,
두 쪽 다 실, 두, 두 쪽 다.
뭐, 와이프가 생일이라니까 생일 앞 이런 것도 사가면 좋죠. 예쁘게 많잖아요, 여기. 코나 요 정도 보고, 솔라리아는 이제 인큐브에 갔다가 여기 이제 새로 생긴 데를 가봅니다. 원 후쿠오카죠. 원 후쿠오카. 네, 새로 생겨서 여기 나이키가 또 그렇게 크다고 합니다. 이제 서울에도 저기 거기 생겼죠. 롯데월드타워에.
샤넬도 있고, 샤넬을 가고 싶지만 일단 <laughs> 이쪽으로 보면은 사월 이십사일 날 열었으니까 진짜 얼마 얼마 안 됐죠. 파르코 바로 맞은편에 텐진역이랑도 바로 이어지는 것 같고, 여기 위에 가면 나이키가 있는데 그 나이키 가기 전에 살로몬이 되게 크네요. 살로몬 살로몬 한국에도 큰 데가 많이 있긴 하죠. 이런 편집샵 이런 데도 많이 있네요. 어? 클라우드 서퍼 어, 많이 봤던 거죠. 많죠? 어, 이거 진짜 가볍고 예쁘다. 어, 이게 가볍네. 사고 싶은 거 많고. 예, 이제 나이키입니다. 알파플라이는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도 다 있죠. 한국에 다 있고. 러닝용품 출렁에 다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네, 갑니다. 계속 가. 넓다 넓어 아주. 스마세. 다 한 번씩 다 봤던 애들이라서 특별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알파플라이 색깔 예쁜 게 많다. 한국에도 다 있어서. 나이키 후쿠오카 텐진 댄스. 살로몬에 잠시 마음이 흔들거렸는데 가격이 좀 저렴하길래 일단은 빠져나왔습니다. 다시 이제 다이묘 거리로 가보겠습니다. 일본에 오면 또 기념품, 러닝 기념품을 보면은 뭐가 있냐면 타비오가 있습니다. 타비오. 양말을 주로 다루는 그런 일본의 회사고, 쪽 타비오 러닝 섹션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또 괜찮습니다. 음, 발가락 양말 좋죠. 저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이건가 이건가 있어요. 근데 약간 색깔이 약간 신발 색깔이나 이런 거랑 맞춰가지고 사도 괜찮겠다. 음, 검은색 이런 것도 있, 있으니까. 음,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이런 거 선물로 사가도 나쁘지 않겠죠. 음. 이제 여기 다 본 것 같습니다. 타비오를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다이묘로 갑니다. 가민 아직 구칠오 이런 건 없고, 음, 없네요. 이육오는 진짜 한번 사보고 싶긴 합니다. 이육오가 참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스이카도 되는구나. 파르코 뒤쪽인데 이제 호카가 이렇게 크게 있고요. 호카가 크게 있는데 아파트 X만 한번 구경해보고 가봐야겠네요. 아파트 X가 새로 나왔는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파트 X는 가벼운 느낌이 좀 나요. 카본 플레이트 들어있고 안정감도 괜찮. 그리고 이런 거 해가지고 런클럽 같이 뛰는 거 하나 봐. 런클럽 아파트. 텐진역에서 나오면은 바로라서 좋네요. 좋겠다, 후쿠오카 사람들은. 자, 다시 <laughs> 다시 고. 이 계속 느끼는 거지만 역시 이쪽에 동네가 유동인구가 진짜 많아요. 이게 만약에 대구랑 같은 사이즈라고 했을 때도 엄청 유동인구 많은 것처럼 저는 느껴지거든요. 뭐 동대구역 근처, 뭐 동성로 근처라고 해도 여기 진짜 유동인구가 평일 그냥 낮인데도 이렇게 많은 거 보면은 참, 참 신기합니다. 인구가 그래도 한 백칠십만 플러스 알파인데 여기도 약간 백화점들이 다 이렇게 몰려 있어서 쇼핑하기가 진짜 편한 것 같고 다 백화점이에요. 다 백화점. 이와타야, 그리고 솔라리아, 그리고 아까 저기가 파르코 쪽이었고, 그리고 이 뒤쪽에는 편집샵들도 많고 쇼핑하기가 참 좋아서 계속 가려던 길을 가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하나씩 들리게 됩니다. 아, 이제 다이노에서 쇼핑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고기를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저렴하고 괜찮은 퀄리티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루비 비빔밥. 약간 외국인 겨냥한 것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와.